네, 오늘은 문나이트 일화의 정밀 분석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 먼저 비교적 간단한 부분부터 살펴보자면 스티븐이 정체를 숨기기 위해 흰색 후드를 쓴 모습은 이후 그가 착용할 문나이트 코스튬을 연상케 하는 것을 알 수 있었고, 원작의 아서는 독일 최대의 강제 수용소였던 아우슈비츠의 mad scientist로 등장했기 때문에 그 설정은 과학자에서 종교를 기반한 것으로 바뀌었을지언정 근거지로 삼고 있는 곳은 독일의 한 마을이라는 것을 유추해볼 수도 있었죠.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은 스티븐이 깨어난 곳의 앞으로 보이는 마을, 즉 아서가 있던 곳은 슬로베니아의 오실리차 마을로 보이는 장소이고, 스티븐이 깨어난 곳의 뒤로 보이는 성은 독일의 엘츠성을 기반으로 한 장소로 보인다는 점으로 이러한 내용을 미루어 본다면 이 성은 슬로베니아의 초원에 컴퓨터 그래픽으로 합성한 것임을 알 수 있었는데, 이 성을 기준으로 본 마을의 전체적인 풍경이 원작 코믹 속 닥터 둠이 지배하는 독립적인 유럽 국가 라트베리아와 매우 흡사하다는 점이나 앞서 예고편에서도 볼 수 있었던 것처럼 닥터 둠의 본명인 빅터 본둠의 본이 발견되었다는 점 등을 미루어 본다면 향후 판타스틱포의 데뷔 후에는 이러한 마을의 정체가 라트베리아로 밝혀질 가능성도 고려해볼 수 있을 것 같기도 하네요. 다음 장면에선 아서가 암무트의 봉인이 풀렸다면 여러 비극을 막을 수 있었을 것이라며 히틀러나 네로 황제를 예로 든 것을 볼 수 있었는데,
Consider this. Had Ammit been free, she would have prevented Hitler and the destruction he wrought. Nero.
연애에서의 네로는 태양과 같았다는 묘사가 있다는 점이나 히틀러 또한 태양을 등지고 나오는 후광을 이용해 연설을 즐겨했다는 점, 또 실제 고대 이집트의 엔네아드에는 태양신 아툼이 창조신으로 알려져 있지만 작중에선 태양신 아툼이 창조신으로 알려져 있지 않다는 점, 심지어 앞선 영상에서 언급했던 것처럼 스티븐이 지적한 두 명의 제외된 신들 중에는 이 태양신 아툼이 포함되어 있었고, 암무트의 아바타로 보이는 아서도 태양신을 상징하는 스카랍을 빼앗으려고 하는 것까지 모두 미루어 본다면 현재 이 암무트는 과거 태양신을 주축으로 한 다른 엔네아드로부터 어떠한 제재를 당한 것이고, 그로 인해 태양신과는 아주 사이가 안 좋은 상태라는 것을 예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이 작중 엔네아드의 구성원에 대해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가자면 본래 고대 이집트의 엔네아드, 즉 아홉 주신에는 호루스가 포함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때때로 그 해석에 따라 호루스가 포함되는 경우가 있는 반면 세트가 포함되지 않는다고 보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볼 수 있는데, 작중에선 이 엔네아드의 구성원에 세트가 빠지고 호루스가 포함되어 있다는 점, 실제 이집트 신화에선 이 호루스가 자신의 아버지인 오시리스를 죽인 세트에게 복수하기 위해 세트를 죽인 적이 있지만, 이 과정에서 태양을 상징하는 오른쪽 눈과 달을 상징하는 왼쪽 눈 중 달을 상징하는 눈을 잃게 된 적도 있었다는 점을 미루어 본다면 앞선 태양신 아툼은 물론이고 엠씨유 속 이집트 신들 사이에선 그들만의 거대한 파벌 싸움이 있었던 것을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물론 이러한 과정은 실제 신화와는 조금 다른 방향으로 각색되었을 가능성이 농후한 만큼 그 자세한 내용은 앞으로 공개될 에피소드를 조금 더 지켜봐야 할 부분이 될 것 같고요.
또 이번 에피소드에는 어머니에게 전화하는 스티븐의 태도가 마치 음성 메시지를 남기는 듯한 것을 볼 수 있었는데, 어머니와 통화하며 정리하고 있는 엽서가 박물관 내에서도 발견된 것을 미루어 본다면 이 어머니는 애초에 존재하지 않는 것, 즉 스티븐이 해리성 인격장애에 대한 의심을 하지 않도록 마크가 만들어낸 일종의 루틴 같은 것임을 예상할 수도 있지 않을까 싶네요. 게다가 동상 코스프레를 하고 있는 남성 역시 원작에선 마크의 정보원으로 활동하는 크롤러라는 캐릭터이기도 하기 때문에 박물관에서 퇴근한 스티븐이 루틴처럼 그에게 다가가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는 것도 마크가 의도한 루틴이었을 가능성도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번 에피소드의 스티븐이 나를 왜 마크라고 부르냐고 물었던 것은
Why did you call me Mark?
원작 코믹스에도 그대로 등장했던 대사이기도 했고, 포스트 크레딧엔 마크와 레일라의 사진과 함께 반지도 볼 수 있었기 때문에 둘이 결혼 혹은 약혼을 했다는 것도 알 수 있었는데, 무엇보다 총알구멍을 중심으로 그 주변이 깨지는 장면이 발견된 것을 미루어 본다면 마크가 스티븐과 같은 인격을 갖게 된 것은 원작 코믹스처럼 죽음을 맞이하는 순간 콘슈의 힘을 받아들이게 되면서 네 개의 위상에 따라 네 개의 인격이 생기게 되었다는 설정인 것, 즉 스티븐의 인격이 생긴 것은 콘슈와의 만남 이후의 가능성을 고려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참고로 엘리베이터 씬에서 삼 층에 있던 마크가 그라운드 플로어를 눌렀고 그라운드로 향하던 엘리베이터가 이 층에 멈췄기 때문에 본래 다음 순서는 그라운드 플로어가 맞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이후 할머니가 누른 오 층으로 향한 것을 본다면 이 할머니도 앞선 영상에서 언급한 여자아이와 마찬가지로 콘슈가 변신한 모습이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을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는 이러한 에피소드 일 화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부분이라고 생각되는 것이 바로 앞선 영상에서 언급했던 것처럼 향후 페이즈 포 이후에 엠씨유가 엘더갓 사가가 될 수도 있다는 것에 대한 떡밥이 발견되었다는 것인데, 그 이유는 스티븐이 엔네아드에 대한 서적을 읽고 있는 장면에 그가 와칸다의 역사에 대한 책도 읽고 있었다는 것을 유추해 볼 수 있는 장면이 발견되었기 때문으로, 이는 앞서 고대 이집트의 신을 주제로 하고 있는 문나이트가 향후 블랙팬서 이 편과도 그 연관성을 찾아볼 수 있다는 주장을 뒷받침해 줄 수 있는 근거가 될 수 있기 때문이죠. 참고로 앞서 이러한 이집트 신, 그 중에서도 창조신이라고 할 수 있는 아툼이 엘더갓 그리고 다크홀드에 끼친 영향, 또 이 다크홀드를 기반으로 한 애거사나 완다, 닥스, 그리고 히우 리메인즈 캉에 대한 내용은 모두 앞선 영상에서 설명했던 것이기도 했는데, 이처럼 와칸다의 기원이 원작 코믹스처럼 이집트의 고대신 바스트와 연관이 있을 것으로 보이는 단서가 발견된 것을 미루어 본다면 그 이후의 스텝인 완다나 닥스, 캉과도 모두 그 연관성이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은 부분인데다가 실제로 바로 앞선 영상에선 히우 리메인즈 캉이 과거 파라오 라마투투가 되었을 당시 아무트의 아바타였을 가능성도 기대해볼 수 있을 것 같다고 예상하기도 했었고요.
She was betrayed
Was she?
by indolent fellow gods.
Oh.
By even her own avatar.
게다가 앞선 이터널스에는 고대부터 인간들에게 신으로 추앙받아왔던 문명을 설명하는 과정에서 수메르 문명이나 바빌로니아 문명 등 여러 고대 문명을 언급했음에도 불구하고 고대 문명의 대표라고 할 수 있는 이집트의 문명은 제외한 것을 미루어 본다면 이 이집트 문명은 이터널스와 별개로 북유럽 신화처럼 독자적인 신을 추앙해왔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데비안츠에 관련된 사건이 아니면 관여하지 않는 이터널스와는 달리 이집트 신들은 인간들에게 직접적으로 관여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 만큼 만약 캉이 파라오 라마투투가 되어 이집트를 멋대로 지배했다면 이집트의 신들이 가만히 있었을 리가 없기 때문에 캉이 암무트의 아바타였을 가능성은 더욱 높은 확률로 예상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실제로 이터널스와는 다른 북유럽 신화에서도 과거 톤스버그 전투를 비롯한 여러 사건을 통해 오딘과 같은 북유럽 신화의 신들이 데비안츠와는 무관한 인간의 사건에 개입한 적이 있기도 했었고요. 또 앞서 캉이 사용하는 보랏빛의 에너지 또한 아톤과의 전투 끝에 패배한 크톤이 남겨놓은 다크홀드로부터 이어진 것이고, 이는 다크홀드를 창조한 엘더가 크톤의 후세대 신이라고 할 수 있는 스카이파더 암무트의 힘을 사용하고 있는 아서의 능력이 애거스와 매우 흡사하기 때문에 과거 암무트의 전대 아바타일 가능성이 있는 캉이 사용하는 보랏빛의 힘 또한 그 기원을 거슬러 올라간다면 결국엔 다크홀드를 창조한 크톤의 힘일 것이라고 예상했던 것인데, 로키에서 알 수 있었던 것처럼 캉이 무기화하는 데 성공했다는 얼라이어스 또한 온몸이 보랏빛의 에너지로 이루어져 있다는 점, 또 로키와 실비는 이를 경비견이라고 칭했지만 그 머리의 형태나 전체적인 외형이 암무트의 것과 매우 흡사하다는 점을 미루어 본다면 이 얼라이어스 또한 과거 암무트의 아바타로 활동하던 캉이 그녀를 배신하면서 얻게 된 힘 중 하나가 아닐까 싶기도 하네요. 여담으로 이미 엠씨유에는 이러한 신의 아바타가 등장한 적이 있었는데, 이는 과거 오딘이 누구든 이 망치를 드는 자가 자격을 갖췄다면 토르의 권능을 휘두르게 될지어다 라는 마법을 걸었고, 실제로 이후 인간인 스티브가 천둥의 신의 권능을 얻은 적이 있었기 때문으로 이후 토르 사 편에선 평범한 인간인 제인 포스터 또한 이런 권능을 얻게 될 것으로 보인다는 점을 미루어 본다면 이 또한 강압적이지 않다는 것만이 다를 뿐 어떠한 매개체가 될 수 있는 아티팩트를 통해 해당 신화 속 신의 힘을 이어받는 아바타가 된다는 것은 동일한 개념이라고 볼 수 있는 만큼 향후의 에피소드에선 이러한 신의 이야기가 어느 정도까지 그려질 수 있을지가 무척 기대되는 부분인 것 같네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올원이었습니다.